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입니다. 넓은 대지 면적을 자랑하며 잔디마당과 저온창고 온실 등 다양한 구성이 있습니다. 임고 아이씨와 가까워 타지와도 왕래가 편하며 매매 가격도 인하되었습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임고면에 위치하며 대지면적 육백칠십일 제곱미터에 건면적 구십삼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준공 승인은 이천십삼 년이며 방향은 남향입니다. 매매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인하되었습니다. 주택 내부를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이 넓게 구성되었습니다. 주택 내부는 스물여덟 평의 널찍한 사이즈이며 거실과 주방이 오픈형이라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주방 창문이 시원하게 커서 환기도 잘 되며 감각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졌습니다. 안방입니다. 햇살이 깊게 들어와 밝고 환하며 따뜻한 온기도 가득합니다. 안방에는 옷방이 따로 구성되어 수납 걱정도 없고 활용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도 크고 창문도 양방향이라 채광 역시 좋습니다. 본 주택에는 다용도실이 아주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형 가전들을 두고 사용하기 좋은 크기이며 환기 걱정도 안 해도 됩니다. 욕실입니다. 호텔처럼 넓은 사이즈로 구성되며 인테리어도 완벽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에 대형 창고까지 포함되어 짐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창고 옆으로는 개집과 텃밭이 구성됩니다. 곳곳에 화단이나 텃밭으로 쓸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이사 준비로 여러가지 짐들이 많이 나와 있으나 정리는 금방 됩니다. 대지 면적이 넓으니 활용할 공간은 어디든지 많습니다. 곧 따뜻한 봄이 오면 이곳이 모두 싱그러운 초록빛으로 물들 공간입니다. 온실 내부입니다. 여러 식물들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저온창고는 현재는 일반 창고로 사용하며 수리 후 저온창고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 컨디션도 좋고 매매 금액도 인하되어 가성비 좋습니다. 조용한 마을에서 주변 소음 없이 전원생활 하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별다른 입주 없이 생활하기 좋으며 따뜻한 온기가 가득한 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육십 분, 경주 사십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